포괄양수도 계약이란? 포괄양수도 계약은 한 사업자가 사업에 관한 모든 자산, 권리, 의무를 다른 사업자에게 일괄적으로 승계시키는 계약을 의미한다. 즉, 사업장, 거래처, 직원, 시설, 부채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한 번에 이전되고 대표자만 바뀌는 형태다. 이 계약을 통해 사업의 동일성이 유지되며 사업체가 그대로 이전된다는 특징이 있다. 주요 특징 및 요건. 사업의 동일성 유지. 양도자와 양수자의 업종이 동일해야 한다. 예를 들어 음식점업을 포괄적으로 양수한 후 업종을 변경해 약국을 개업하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다. 자산과 부채의 포괄적 승계. 사업에 직접 관련된 자산과 부채를 모두 이전해야 한다. 단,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토지, 건물 등은 제외될 수 있다. 사업장별 이전. 하나의 사업장에서 일부 사업만 양도하는 경우는 포괄양수도에 해당하지 않는다. 사업장 전체가 이전되어야 한다. 과세사업자 요건. 매도인과 매수인 모두 과세사업자 일반과세자 또는 간이과세자여야 하며 매도인이 일반과세자라면 매수인도 일반과세자로 등록해야 한다. 세무상 장점. 포괄양수도 계약이 성립하면 부가가치세 법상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어 별도의 부가가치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즉, 매매대금에 부가가치세를 추가로 준비하거나 납부할 필요가 없다. 실무상 주의사항. 계약서 명시. 반드시 계약서에 포괄양수도임을 명확히 기재해야 하며 양수양도하는 자산과 부채 목록을 첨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직원 승계 문제. 직원 승계가 포함되지 않은 경우 부당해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퇴사 시 사직서를 받아두는 등 관리가 필요하다. 재고자산 확인. 재고, 의약품 등 자산의 목록을 보유하지 않으면 세무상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 사업자 등록 절차. 매도인은 폐업신고, 매수인은 신규 사업자 등록을 각각 별도로 해야 하며 명의 변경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요건 미충족 시 불이익. 포괄양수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부가가치세가 추징될 수 있으며 이 경우 매도인에게 세금이 부과된다. 최근 동향 및 이슈. 최근 약국, 상가 등에서 포괄양수도 계약이 빈번하게 활용되고 있다. 특히 부가가치세 절감 효과와 사업의 연속성 유지라는 장점 때문에 선호도가 높다. 다만 국세청의 해석이나 실무 적용에 있어 애매한 부분이 많아 계약 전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고 사전 확인을 거치는 것이 안전하다는 지적이 있다. 포괄양수도 계약을 하게 되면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매매대금의 별도인 부가가치세를 매수자가 매도자에게 지급할 필요가 없다. 요약. 포괄양수도 계약은 사업 전체 자산, 권리, 의무 등을 일괄적으로 승계하는 계약으로 부가가치세 절감 등 실무상 이점이 크다. 하지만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계약 전 꼼꼼한 준비와 전문가 상담이 필요하다.